여러분, 11월 11일이 무슨 날인지 아시나요? 우리나라에서 11월 11일은 빼빼로데이입니다. 1990년대 초 부산 지역 여학생들이 서로 빼빼하게 예뻐지자라는 의미로 11월 11일에 빼빼로를 주고받은 데서 시작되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11월 11일은 정부가 2006년부터 농업인의 날로 공식 지정한 기념일이기도 합니다. 숫자 1이 4개인 모양이 가래떡 4개가 나란히 있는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쌀 소비 촉진과 전통 식문화 계승을 위해 가래떡데이를 정하여 함께 홍보하며 기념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이날은 광군절이라 하여 솔로들이 자신의 존재를 즐기는 날입니다. 11월 11일이 모두 일로 되어 있어서 혼자인 사람들을 상징한다고 하네요. 미국은 제1차 세계대전 종전 1918년 11월 11일을 기념하는 재향군인의 날. 유럽은 정전기념일로 정하여 이날의 의미를 기념합니다. 이처럼 11월 11일은 의미를 추구하는 인간의 본성, 즉 호모 시그니피컨스로서의 우리 모습이 잘 드러나는 날입니다. 의미를 추구하는 일은 누군가가 의미를 부여했고 사람들이 이에 동의하고 동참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어떤 사물이나 사태에 관하여 의미를 추구하는 것은 이에 반응하는 우리의 마음 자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잘 알려진 원효대사의 해골 물 일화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원효대사는 의상대사와 함께 중국으로 유학 가던 중 어느 여름날 밤에 무덤 근처에서 잠을 자다가 목이 말라 어두운 밤에 그릇에 담긴 물을 마셨습니다. 그 물은 맑고 시원해서 큰 만족감을 느꼈지만 아침이 되어 보니 그것은 해골에 고인 썩은 빗물이었습니다. 구역질이 나서 토하려고 하는 순간 그는 크게 깨달았습니다. 일체유심소조, 즉 모든 것이 마음의 작용일 뿐이다라는 진리를 체득하고 중국으로 갈 필요가 없다 하여 돌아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원효대사의 비범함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심생칙 종종법생 마음이 일어나면 모든 법이 생기고 심멸칙법멸 마음이 멸하면 법도 멸한다라는 취지의 설명이 화엄경, 유가사지론 등 유식학 계통 경전에서 보이는데 이는 해골 물 일화를 상징적으로 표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가람 이병기 선생의 시 오동꽃을 감상해볼까요? 단머리 넘어드는 달빛은 은은하고 한두 개 소리 없이 나려지는 오동꽃을 가려다 발을 멈추고 다시 돌아보노라. 은은한 달밤에 소리 없이 내려지는 오동꽃을 보면서 이에 반응하는 상이한 의미의 삶을 추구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떨어진 오동꽃을 현금 가치가 전혀 없는 쓰레기로 보는 사람과 꽃이 져야만 열매가 열리는 생명순환 현상의 신비함으로 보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원효대사의 해골물과 이병기 시인의 오동꽃에서 얻은 수준 높은 깨달음이 관점에서 오늘 11월 11일의 의미를 반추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리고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과 신토불이 우리 농산물로 만든 가래떡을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